자, 십팔 번 문제 보겠습니다. 좌표 평면에서 a는 일보다 큰 자연수, 여기다 체크 좀 할게요. a는 일보다 큰 자연수. 자, 이런 자연수 a에 대하여 두 곡선 사의 x제곱과 a의 마이너스 x 플러스 사제곱이 어, y는 직선, 직선 y는 일로 둘러싸인 영역의 내부 또는 경계가 포함되고 x좌표와 y좌표가 모두 정수인 점, 이걸 격자점이라고 하죠. 이런 점의 개수가 이십 개 이상 삼십 개 이하가 되도록, 자, 여기다 체크해 볼까요? 이십 개 이상 삼십 개 이하가 되도록 a의 개수가 p고요. a의 합을 q라고 할 때 합을 구하세요. 자, 요거 그림 한번 그려볼게요. 자, 먼저 사의 x제곱을 그려보면 사의 x제곱은 이렇게 증가하고 있는 함수겠죠. 이 녀석이 사의 x제곱이고요. 그 다음에 얘는 a가 일보다 크면은 이 녀석은 감소함수죠. 그래서 x축으로 사만큼 평행이동됐기 때문에 뭐 이 정도로 그려놓을게요. 이렇게 이 녀석을 a의 마이너스 x 플러스 사제곱의 함수라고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여기가 일이므로 y는 일은 이렇게 지나가겠죠. 자, 요게 y는 일이 되고요. 자, 요 y는 일하고 만나는 요 교점의 x좌표를 구해보면 여기가 사가 되겠습니다. 자, 얘가 일이 되려면은 여기 지수가 영이 돼야 되므로 얘가 사겠죠. 자, 그러면 요 경계와 여기 내부에 들어있는 x좌표, y좌표가 모두 정수인 점의 개수가 이십 개 이상 삼십 개 이하가 돼야 돼요. 자, 그러면 여기가 지금 현재 영인데, 자, 영에서 점이 하나 찍히고요. 사에서도 점이 하나 찍히면요, 여기 안에 일과 이와 삼이 있을 텐데 일에서는 격자점이 몇 개 찍히고 이에서도 격자점이 몇 개 찍히고 삼에서도 격자점이 몇 개 찍히는, 찍히는지에 따라서 요 개수가 요 안에 들어갈지 안 들어갈지가 달라질 거고요. 그리고 요 a 값에 따라서, 요 a가 자연수인데 a 값에 따라서 요 교점의 위치가 바뀌게 될 거예요. 따라서 우리는 이 문제를 풀 때, 자, 여기에다가 일, 이, 삼을 찍을 건데 일, 이, 삼이 요 교점의 어느 쪽에, 교점을 기준으로 뭐 일하고 이하고 삼이 어느 쪽에 위치하냐에 따라서 요 점의 개수가 바뀌게 돼요. 따라서 요 a 값이 일보다 큰 자연수라 했으므로 가장 작은 이부터 순서대로 대입해서 a의 값을 찾아볼게요. 첫 번째, a가 만약에 이라고 생각을 해보겠습니다. 자, a가 이라고 생각을 하면은 요 교점의 x좌표를 찾을 수가 있죠. 자, a가 이면은 사의 x제곱과 이의 마이너스 x 플러스 네 제곱이 서로 같을 때의 교점이 나올 거고요. 자, 여기는 지수가 같으면은 얘는 이엑스가 마이너스 x 플러스 사랑 같으므로 이때는 x가 얼마가 나오냐면요, 삼분의 사가 나옵니다. 자, 그러면 여기다 그림을 옮겨 볼게요. 자, 여기에 여기에 요 교점의 x좌표가 삼분의 사가 되는 거예요. 여기가 삼분의 사가 되면은, 자, 이쪽에 왼쪽에 일이 있을 거고요. 오른쪽에 이가 있고요. 그 다음에 삼이 이렇게 돼요. 자, 지금 그림상 요 간격은 그냥 똑같다고 봐주세요. 자, 그러면 이렇게 있기 때문에 이때의 교점이 x좌표, y좌표가 모두 정수인 점의 개수가 몇 개인지 찾아볼게요. 자, 이때는 자, 먼저 자, 여기 있는 점 영일 때 점 여기 하나 찍히죠. 그럼 한 개가 생기고요. 그 다음 더하기 일일 때는 이렇게 선을 찍어보면 여기 있는 교점이 여기가 사이기 때문에 여기서 일부터 사까지는 점이 총 네 개가 찍히죠. 일, 이, 삼, 사에서 네 개가 찍히겠죠. 그러면 격자점이 네 개가 더 생기고요. 자, 이는 여기 오른쪽에 있습니다. 그러면 이 점은 여기가 현재 이이기 때문에 여기다 이를 대입하면 얘도 사가 돼요. 그럼 여기에서도 일부터 사까지이기 때문에 일부터 사까지이기 때문에 격자점이 네 개 생기겠죠. 그 다음에 삼일 때는 여기 현재 이이기 때문에 여기다 삼 대입하면은 얘가 이가 돼요. 그럼 일부터 이까지이기 때문에 여기는 격자점이 이하고 이 두 개 생기겠죠. 그 다음 마지막으로 사일 때는 격자점이 항상 한 개만 생기겠죠. 자, 이때 이 합을 구해보면 이 녀석이 어, 현재 십이가 나옵니다. 자, 십이가 나오면요. 자, 문제에서 격자점이 이십 개 이상 삼십 개 이하라는 것의 모순이 됩니다. 자, 그럼 A는 이가 아니겠죠. 자, 두 번째 A가 삼일 때 한번 해볼게요. 자, A가 삼이라고 생각을 해보면, 자, 또 마찬가지 여기 있는 요 교점의 x좌표를 찾아야 돼요. 자, 요 교점의 x좌표를 찾아야 됩니다. 그러면 똑같이 사의 x제곱이 a에다 삼을 대입한 삼의 마이너스 x 플러스 사 제곱과 같다의 x를 찾아야 돼요. 자, 근데 요 x가 밑을 같게 하기가 좀 불편하기 때문에 요 x를 찾는 방법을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. 자, 요 사의 x제곱을 에프엑스라고 하고요. 여기 있는 요 녀석을 지엑스라고 해볼게요. 자, 그래서 x에다 일을 한번 대입해보면 지금 현재 요 녀석이 f고요. 요 녀석이 현재 g라고 보시면 돼요. 그래서 x에다가 일을 한번 대입해보면 f가 큰지 g가 큰지 알 수가 있어요.
자, 여기다 일을 한번 대입해 보면은 얘가 사가 되고요. 여기다 일을 대입하면 얘가 이십칠이 됩니다. 그러면 당연히 G가 크겠죠. 자, 이 말은 F에다가 일을 대입했을 때가 G에다 일을 대입했을 때랑 비교했을 때 G가 더 크다는 거예요. 그러면 G가 더 오른쪽, G가 더 위에 있는 녀석에서 일이 이쪽에 있다는 거죠. 요게 G고 요게 F이기 때문에 일은 이쪽에 있다는 거예요. 자, 그럼 만약에 이를 한번 대입해 볼게요. 이를 대입하면 에프 이하고 지 이를 비교하면 되는데, 자, 여기다 이를 대입하면 얘가 십육이 되고요. 여기다 이를 대입하면 얘가 구가 돼서 F가 크게 바뀌겠죠. 자, F가 크다라고 바뀌면은, 자, F가 큰 쪽은 요게 F고 요게 G니까 이는 이쪽에 있다는 거예요. 그럼 조금 전에 알 수 있듯이 얘가 일이고 얘가 이면은 교점은 일과 이 사이에 존재하게 되므로 일 번하고 똑같이 일하고 이가 요 교점을 기준으로 반대쪽에 있겠죠. 자, 그래서 얘도 한번 찍어 볼게요. 이쪽에 일이 있다는 뜻이고요. 이쪽 어딘가에 이가 있다는 뜻이고요. 삼은 또 이쪽에 있다는 뜻이겠죠. 자, 이때도 교점의 개수를 한번 찾아봅시다. 자, 이때도 교점을 찾아보면요. 자, 자, 이때도 영일 때는 항상 일이고 사일 때는 항상 일이에요. 그 첫 번째 한 개 나오고요. 그 다음 일일 때는 이렇게 찍으면 여기가 다 사니까 일부터 사까지니까 네 개 나오고요. 자, 이일 때 한번 찍어볼게요. 이일 때는 요 점이 A를 삼으로 보고 찍어야 되니까 여기다 이 집어넣으면 얘가 구가 돼요. 그러면은 일부터 구까지 요 교점의 개수가 여기서 생기는 거니까 아홉 개가 생기게 되죠. 자, 삼 대입해보면 여기 삼이라고 보고요. 여기다 삼 대입하면 여기가 좌표가 삼이 돼요. 그럼 일부터 삼까지 요 개수가 얘의 교점의 개수니까 격자점, 정, X좌표, Y좌표 모두 정수인 점의 개수니까 세 개가 나오고요. 자, 사일 때는 요거 하나 나오겠죠. 자, 그럼 요거 개수 세어보면요. 얘가 열여덟 개가 나와요. 그럼 얘도 요 조건의 모순이 됩니다. 자, 그러면 A가 이도 아니고 삼도 아니기 때문에 좀 더 더해봐야 될 것 같아요. 자, 그래서 요 녀석을 칸이 조금 부족하니까 자, 조금 줄여놓고 해볼게요. 자, 그러면은 A가, A가 사일 때 한번 해봅시다. 자, 이쪽에다 좀 해볼까요? 자, 자, 삼 이렇게 해볼게요. A가 사일 때 해볼게요. 자, A가 사라면요. X, 사의 x제곱하고 사의 마이너스 x 플러스 네제곱하고 같을 때의 교점을 찾아봐야겠죠? 자, 이때는 x가 이가 나오게 돼요. 자, 그러면 x가 이가 나왔다는 말은, 아, 교점 자체가 요 그림에서, 요 그림에서 이 교점 자체가 이가 된다는 뜻이고, 자, 여기가 이면은 일은 왼쪽에 있고요. 자, 삼은 오른쪽에 이렇게 있겠죠. 자, 이때 교점, 격자점의 개수 한번 세어봅시다. 자, 이때 격자점은 자, 영일 때는 점 하나죠. 영일 때는 점이 하나고요. 자, 일일 때는 여기가 또 사이므로 네 개가 되고요. 자, 이일 때는 여기가 십육이므로 열여섯 개가 되고요. 자, 삼일 때는 여기를 사로 보고 여기다 삼을 대입해야 되니까 여기가 사가 돼서 네 개가 됩니다. 그리고 사일 때는 하나가 되겠죠. 자, 그러면 요 녀석의 합이 현재 이십육이 나오게 돼요. 자, 이십육이 나오면 요 범위 안에 들어가겠죠. 자, 그러면 지금부터 A가 자, 요, 요 격자점의 개수를 만족하는 값을 찾게 되는 거야. 그럼 여기다가 이제 A에다가 오도 넣어보고 육도 넣어볼 건데, 자, 이런 생각을 해볼게요. 자, 우리가 자, 내가 쌤이 여기다가 사 말고 자, 오를 넣었다고 해볼게요. 자, 이번에는 오를 대입했다고 해볼게요. 오를 대입했다고 하면은 이때도 마찬가지. 자, 여기 있는 요 숫자가 바뀌게 될 거예요. 자, 무슨 말이냐면, 자, 여기 있는 요 사라는 요 숫자가 오로 바뀌게 될 거라는 거예요. 자, 무슨 뜻인지 한번 봐 볼게요. 자, A가 오라면 여기가 오고요. 자, 일이라면 여기는 사 그대로고 여기는 이가 되니까 십육이 그대로인데, 여기가 삼일 때 요 x가 삼일 때 요 좌표가 여기가 오면 여기다 삼 집어넣으면 얘가 오로 바뀌겠죠. 조금 전에 사일 때는 여기가 사였으니까 삼 집어넣으면 사였죠. 그럼 여기가 오였으면 삼 집어넣으면 오가 되고, 여기가 육이었으면 삼 집어넣으면 육이 될 거예요. 자, 이런 식으로 A가 사나 오나 육 이렇게 바뀔 때마다, 자, 그럼 A가 사나 오나 육 이렇게 바뀐다는 말은 뭐 우리가 사, 오, 육 땡땡땡이라고 써도 되고 A는 사 이상이라고 써도 될 거예요. 자, 이런 경우에는 이 보라색 박스에 있는 A, X, Y 좌표가 정수인 점의 개수가 A개로 바뀔 거예요. 이해되시나요? 자, 그래서 이렇게 바뀐다면 이때 이쪽에 있는 합이 좀 바뀌겠죠. 자, 이쪽에 있는 요 합이 A에 관한 문자로 바뀔 거예요. 얼마로 바뀌냐면 여기가 A 플러스 이십이로 바뀔 거예요. 자, 그러면 여기 나온 A 플러스 이십이의 개수가 여기 나온 A 플러스 이십이의 개수가 이십 개 이상 삼십 개 이하가 되는 A의 자연수 값을 찾아주면 되겠죠. 자, 따라서 A 플러스 이십이가 이십 이상 삼십 이하가 되는 A를 찾아보면 여기서 A가 마이너스 이 이상, 여기가 팔 이하가 나오는데, 자, 이때 조건항을 찾아야겠죠? 자, 우리는 요 조건과 요 조건과 동시에 요 조건까지 세 개 모두 만족을 해야 되므로 최종적인 A의 범위는 사보다는 크거나 같고 팔보다는 작거나 같게 돼요. 자, 따라서 자연수 A는 사, 오, 육, 칠, 팔이 되고요. 자, 이 문제에서 우리가 원하는 P는 A의 개수가 다섯 개가 될 거고, 자, Q는 사부터 팔까지의 합이죠. 사, 오, 육, 칠, 팔의 합이므로 이 합은 삼십이 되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최종 답은 P 플러스 Q가 되고요. P 플러스 Q는 삼십오가 정답입니다. 자, 그래서 조금 어려웠을 수 있는 문제예요. 자, 조금 어려웠을 수 있는 문제지만 여러분들이 이 정도의 문제를 해결하기까지 많은 노력이 필요하다는 걸 여러분들이 인지하시고 그 노력의 대가는 절대 여러분들의 숲으로 돌아가지 않을 거예요. 자, 설명 이해 잘 되셨으면 좋겠어요.